안녕하세요. 이건 텃밭에다가 심은 대파입니다. 우리 일반 개량종 대파고요. 가장 맛있죠, 파 중에서. 요거 간격은요, 제가 10cm 간격으로 이렇게 심었습니다. 파를 재배하려고 그러면요, 이제 전문적으로 파를 재배하려고 그러면은 몇 cm의 간격으로 심냐면요, 80cm 간격으로 심습니다. 근데 요거는 10cm 간격으로 심었습니다. 거의 뭐 엄청나게 많은 양을 심은 거죠. 80cm 심은데 한번 보겠습니다. 그 파도 굉장히 잘 자랄 것 같은데 거의 자라는 건 똑같습니다. 한번 볼게요. 요거는 이제 80cm 간격으로 이제 심은 겁니다. 이거는 이제 파를 이제 길러서 이제 판매용으로 기르는 겁니다. 그래서 왜 이렇게 80cm 간격으로 심어야 되냐면요, 중간에를 로타리를 쳐줘야 돼요. 두덕을 이제 흙을 이거 한번 쳐준 거고요. 흙을 올려줘야 됩니다. 흙을 올려주면은 풀 같은 것도 이제 옛날에 김 매주는 거랑 같은 원리죠. 중간에 로타리가 쭉 지나가면서 흙을 올려주면은 이게 파가 이제 성장할수록 흙을 한 번씩 올려주면은 굉장히 튼튼하게 건강하게 두껍게 잘 자랍니다. 굵게. 그래서 이거를 출하할 때까지 한 3번에서 4번 정도 그 정도 해줘요. 로타리를 쭉 치면서 관리기가 지나가게끔 이렇게 넓게 심습니다. 그럼 제가 이제 거기 또 텃밭에 심은 파 한번 볼게요. 그건 어떻게 관리하는지요. 요거는 이제 텃밭에 10cm 간격으로 심은 거고요. 이 정도 양을 갖다가 그냥 80cm 간격으로 심으려고 그러면 엄청난 <laughs> 땅이 필요합니다. 10cm 간격으로 심고요. 이거 무슨 뭐 그렇다고 무슨 중간에 무슨 로타리를 쳐주고 뭐 그러는 것도 아니고요. 두덕을 만드는데 로타리 쳐주는 것도 아니고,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심고요. 이걸 중간에 솎아서 뽑습니다. 제가 한번 뽑아 볼게요. 뭐 아는 분들 오면은 이렇게 뽑아주고요. 이렇게 저희도 뽑아서 먹고 이런 식으로 키우면 아주 잘 큽니다. 파. 자, 이렇게 한 줄 뽑았고요. 그 옆에 또 한 줄 또 뽑겠습니다.
솎아 먹으면서 기르는 방법이죠. 이렇게 이제 이만큼 제가 솎아냈습니다. 이거 이제 먹으면 되는 거고요. 저기를 이제 이렇게 했으니까요. 여기를 이제 파 옆에 고를 호미 같은 걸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려주면 됩니다. 살짝 살짝. 그러면은 이게 파가 굉장히 굵어져요. 이쪽으로 좀 올려주고요. 반대편도 또 이렇게 올려주고. 말하자면 이제 그 두덕 덮어주는 거예요, 흙이요. 이제 여기도 또 이쪽으로 또 이제 <laughs> 올려주면 되겠죠. 이렇게. 이런 식으로 올려주면 파가 굉장히 굵어지고요. 잘 자랍니다. 그리고 이제 이거를 지금이 이제 7월 오늘이 15일 이렇게 됐는데요. 이거 이제 김장 때 이렇게 해놨다 김장하면 되고, 그리고 이제 중간에 또 이제 굉장히 많은 양이에요, 이게. 중간에 한 번 더 만약에 뽑을 일이 있으면 또 이렇게 뽑아주면 되겠죠. 그리고 이제 두 칸에 하나씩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이제 김장하고 놔뒀다가 겨울에 저장파로 쓰면 돼요. 제가 작은 땅에 많이 심는 방법, 파 기르는 방법이요. 이렇게 하면은 파를 계속 먹을 수 있고, 지금부터 파를 계속 먹을 수 있습니다. 대파를 먹으면서, 솎아 먹으면서 관리하면서 김장하고 겨울 저장파까지 한 번에, 제가 파 한 번 심어서 그러니까 내년 봄까지 먹을 수 있는 거 저장해 가지고 이렇게 텃밭에, 작은 텃밭에 많은 양 심어 가지고 이렇게 관리하는 방법 영상에 한번 담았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